자, 칠백구십오 번 별표로 해놓읍시다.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그런데 푸는 법을 모르면 헤맬 수 있는 문제야. 그래서 자, 어떻게 푸는지 꼭 자기 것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분의 A 플러스 B 뭐 어쩌고저쩌고 얘네 셋이 같을 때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값을 구하래. 자, 우선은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얘네 셋이 같잖아, 그치? 같은데 여기다가 얘네가 같은데 뭘로 같냐면 자, 뭐 K로 같다고 음, 한번 이렇게 문자로 놔볼게. 그러니까 얘네 셋이 같잖아. 근데 그 같은 값이 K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사분의 A 플러스 B는 K이고, 그치? 그 다음에 오분의 B 플러스 C도 K이고 오분의 C 플러스 A도 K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 여기, 자, 여기에서 양변에 사를 곱하면 A 플러스 B는 사 케이, 그지? 그 다음에 양변에 오를 곱하면 B 플러스 C는 오 케이죠. 그 다음에 양변에 오를 여기도 곱해주면 어, C 플러스 A는 오 케이라는 다소 미묘한 방정식들이 나오는데 지금 좌변을 먼저 봐봐야 되라. 좌변을 A, B, B, C, C, A. 자, 이런 형태를 순환하는 형태라고 하거든. 순환. 순환하는 형태. A, B, B, C, C, A 이렇게. 자, 좌변이 지금 전부 순환하는 형태로 되어 있을 때는 자, 세 변을 모두 더하면은 어, 쓸만한 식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자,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를 다 더할 건데 지금 A가 두 개, B가 두 개, C가 두 개인 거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 에이, 이 비, 이 씨야. 좌변끼리 다 더하면. 그리고 우변끼리 다 더하면 뭐예요? 십사 케이야. 그러면 자, 여기로 올라올게. 이로 나눠줄 수 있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자, 칠 케이라는 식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잘 봐. 여기 첫 번째 식에서 A 더하기 B가 사 케이잖아. 그럼 얘가 사 케이란 얘기잖아. 맞아? 그러므로 C는 뭐야? C는 삼 케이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똑같은 걸 할 건데 두 번째 식에서, 여기 두 번째 식에서 B 더하기 C가 오 케이죠. 이게 지금 오 케이야. 그러면 A는 이 케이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맞아? 그 다음에 한 번 더 남았죠. 자, C 더하기 A가 오 케이야. 자, 그럼 A랑 C를 더한 게 오 케이니까 B는 뭐야? 이 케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A, B, C를 모두 뭘로 표현했어? K로 지금 표현을 한 거야. 좋아. 됐어? 자, 근데 뭐를 구하래? 뭐를 구하래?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래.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자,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랑 같아요 라는 공식이 하나 있었어. 선생님 요거 정도는 가져갈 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 그치? 요게 생각이 나면은 어, sin A, sin B, sin C는 A 대 B 대 C랑 같으니까. 근데 A, B, C가 지금 뭐야? 각각 이케이, 이케이, 삼케이니까 자, K, K, K 날려주면 이 대 이 대 삼이구나 해서 이 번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잖아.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 지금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A, B, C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다시 어, sin 법칙에 의해서 sin A분의 A는 두 배 large R이죠? 맞아요? 그 다음에 sin A를 곱하면 A는 이알 sin A고 그 다음에 이알로 나눠주면 sin A는 이알분의 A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결국에 sin A는 이알분의 A, 그리고 sin B는 뭐야? 이알분의 B일 것이고 sin C는 이알분의 C일 것이니까 이알 곱해서 지울 거 지워주면 결국에 sin A 대 sin B sin C, 아, A 대 B 대 C를 구하라는 말과 같구나. 근데 A가 뭐야? 이케이, B도 이케이, C는 삼케이니까 K로 약분해주면 이 대 이 대 삼 이렇게 결론을 내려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풀어주면 되겠고요. 이렇게 자, 셋이 같다 이런 식이 나왔을 때는 그 같은 값을 K로 놓고 A, B, C를 모두 K로 정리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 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